안녕하세요. 상해 김충국입니다. 저번 시간 체류기간 11개월 초과로 중국 감옥에 가야 했던 사건을 말씀드렸었죠. 중국에는 뉴스에는 나오지 않지만 크고 작은 사건 사고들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사건들을 언급하는 이유는 재밌자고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중국에 오기 전 한 번이라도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 땅을 치고 후회할 수 있는 나의 실수를 어느 정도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예방 차원에서 말씀을 드린다는 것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 사건 사고 2탄입니다. 사건 사고에는 여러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상해에는 SOS 솔루션이라는 봉사기관 단체가 있습니다.
我来到上海师范大 学学习，最大的感受就 是这里的活动非常丰富多彩，丰富多彩的语言实践活动可 以使我 们切身体会到很多中国文化。
몇 년 전에는 대통령 표창도 받았던 상해 교민들에게는 더없이 고맙고 든든한 곳입니다. 제가 겪은 여러 사건도 있지만 좀 더 폭넓게 SOS 솔루션에서 처리했었던 사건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专业热闹 的新年晚会可以让我们尽情的秀一下汉语水平。
SOS 솔루션 장승호 팀장님 연결하겠습니다.
社会实践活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본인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저는 상해 SOS 솔루션 장승호 팀장이라고 합니다.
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사건 사고는 별로 없겠습니다. 어떠십니까?
네, 요즘 특별히 사건 사고는 별로 없고요. 단지 이제 코로나 기간에 한국에서 오신 분들을 아파트에서 진입을 못하게 하는 경우가 종종 많았는데 이야기가 잘 돼서 지금 거의 발생되지 않고 있습니다.
아, 네, 사건 사고가 별로 없다. 아, 불행 중 다행입니다. 다만 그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중국에서 격리 중인 한국인을 위해서 음료수나 과자, 라면 등등을 지원해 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 여튼 편할 날이 없으시네요. 자, 보통 그 한국 교민들 사건 사고는 어느 정도 어떤 성격으로 일어나는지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일단 뭐 코로나 이전 사건들을 이야기 드릴게요. 그다음에 그 교민들은 보통 상해 상주교민과 출장자로 나눠집니다. 출장자들은 거의 대부분이 이제 술집 삐끼나 아마 호객 행위자들을 따라갔다가 돈을 뺏기고 또는 퇴폐 안마 후에 카드로 2, 300만 원 정도 바가지 정도 쓰고 나오는 경우가 많았었죠. 근데 이제 중국 정부에서 대략 1년 전부터 대대적으로 단속을 하고 뭐 곳곳에 CCTV가 설치되고 외국인 상대 강력 사건은 특별히 관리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의 발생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 네. 저도 좀 기억이 나는데요. 그 상해 현지에서 삐끼에게 당할 뻔한 경험이 있는데 정말 정말 조심해야겠습니다. 네.
교민 사건의 경우 꼭 뭐 이야기 드리자면은 음주운전 사고가 가장 많았고 기타 사건들은 모두 일반 생활민원들이 많습니다. 상하이 거주 외국인 음주운전 1등이 한국인입니다.
아, 이런 걸 또 1등을 하는군요. 차를 가지고 계신 한국 분들이 꽤 많은가 봅니다. 아주 크고 작은 사건 사고들이 많은데 가장 기억에 나는 게 있다면요?
일단 자식 교육을 위해 10년간 불법 체류하신 분이 있었는데 가족을 부양하고 자식이 대학에 진학하자마자 바로 자수하시고 구류 15일 처벌받고 귀국하셨던 분이 한 분 계셨습니다.
아, 10년 불법 체류를 했는데 15일 구류면 상당히 가볍게 처벌을 받은 것 같은데 이유가 있었나요?
저희 팀원 그리고 수사하는 경찰도 감동해서 처벌을 최대한 줄여주려고 노력했던,
아, 그런 기억이 있으시군요. 마지막으로 중국 상해에 온 한국 분들에게 안전을 위해 하고 싶은 당부의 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내 나라가 아닌 일단 타국에서는 반드시 모든 행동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절대로 한국에서와 같이 충동적으로 행동해서는 안 됩니다. 특히 중국은 공권력이 강해서 어떤 사건에 휘말렸을 경우에 수사관에게 반드시 공손하고 예의 바른 태도로 수사에 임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돌아오는 건 엄청난 손해뿐이죠.
아, 네, 일단은 사건 사고에 휘말리지 말아야 하는 것이 우선이고 혹시라도 휘말리게 되더라도 충동적인 감정은 자제해야 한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맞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대통령 표창도 받은 바 있는 SOS 솔루션 팀의 장성호 팀장님 모시고 얘기 나눠봤습니다. 자, 부디 이 영상을 한 번이라도 보시고 중국에 오시기를 바랍니다. 영상 보고서도 똑같은 실수를 되풀이한다면 정말 할 말이 없겠지만 부디 안전에 유의하시고 해외에서 조심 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중국이란 나라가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어느 나라에나 사건 사고는 있기 마련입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잖아요. 자, 중국이란 나라를 폄하하려는 것도 아니고 이 영상을 통해 재밌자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유학생이든 직장인이든 누구나 일어날 수 있는 이런 사고들을 미리 예방하자는 차원에서 알려드린다는 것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